근로자와 가족 그리고 우리 나아가서 전체 국민들을 위해서 우리 노력하시는 우리 이스트소프트 회사에 대해서 국민들 대신해서 제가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. 최근에 코로나19가 세계적으로 이렇게 확산되면서 세계 경제에 대한 좀 우려도 많이 또 걱정이 많아지고 그래서 우리 경제에도 더 많은 영향을 끼칠 것이라는 그런 우려가 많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제일 이제 걱정이 되시는 분들이 금년에 취업을 해야 되는 사실은 청년들이에요. 청년들이 이제 학교 졸업하고 취업을 해야 되는데 각 회사마다 채용이 전부 이렇게 연기가 되면서 사실은 청년들이 그 구직 활동에 굉장히 어려움을 느끼고 있는 게 지금 현실입니다. 그 사회적 거리두기라는 그런 그 운동 속에서도 언택트 방식으로 해서 채용을 이어가는 그런 회사들인데요. 그래서 이스트소프트에서 이런 채용 전 과정을 온라인으로 진행하면서 이렇게 청년을 채용하고 계셔서 우선 제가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.
뭐 화면에서 눈이 많이 움직인다든가 그런 부분도 많이 보이고 저희도 이제 바로 앞에서 뭐 어떤 것을 막 적거나 이런 게 보이지 않기 때문에 좀 더 많은 부분에 집중해서 진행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예, 예, 예.
처음에 온라인 면접에 대해서 가졌던 걱정이나 우려가 생각보다 없었습니다. 오히려 온라인 면접을 진행하면서 면접자는 오가는 시간을 단축하실 수 있고 또 면접관도 면접 내용에 더 집중할 수 있었고요. 오히려 대면 면접을 하는 것보다 같은 시간에 더 많은 질문들을 드릴 수 있었고 그리고 면접하시는 분도 더 면접의 내용에 집중하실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사실 온라인 면접이 코로나19 상황이 종식되더라도 지속적으로 시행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